한국 축구가 정몽규와 홍명보에게 물려서 정말 안 해도 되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쉽게 물러나거나 책임을 인정하지 않을 정도로 얼굴에 철판을 깔고 있습니다. 일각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한국 축구가 밑바닥까지 떨어지면 그제서야 남 탓하면서 물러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한국 축구를 소나기에 집어넣고 막장 인질극을 벌이면서 이제는 국제축구연맹의 경고장까지 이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팬들이 정몽규와 홍명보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어디까지 곤두박질 칠 것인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급기야 국제축구연맹의 경고장이 해외 토픽이 되면서 아시아 국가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국제축구연맹이 한국의 월드컵 본선 진출을 거부해야 한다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이 징계로 탈락하고 중국이 진출하는 드라마가 만들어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현재 많은 중국 매체들과 중국인들은 엄격한 국제축구연맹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정부와 국회가 감사와 청문회를 실시했기 때문에 명백한 정치적 간섭이고 압박이다라는 주장입니다. 현재 일본과 중국 등 외신들이 한국이 월드컵에 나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국제축구연맹이 대한축구협회에 경고장을 보냈다는 사실은 해외 매체들을 통해 전 세계에 즉각 속보로 보도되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이 소식은 즉각 확산되었고 동남아 뉴스 네트워크와 중국 유력 매체를 통해서 동남아와 중국에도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대부분 문체부의 발표와 축협의 반박을 소개하면서 실제 월드컵 본선 진출이 무산되는지를 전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피파의 규정이 산하 협회의 독립적인 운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한국 정부와 국회가 대한체육협회를 대상으로 감사와 청문회를 하는 것이 피파의 규정에 심각하게 위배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피파 정관 십사 조 일 항에 회원단체는 독립적으로 운영되며 제삼자의 간섭을 받지 아니한다고 명시하고 있고 제십구 조는 협회의 독립성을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헌법 제십오 조는 정치적 중립성을 재확인하면서 협회는 모든 정치적 간섭으로부터 독립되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의 일부 매체는 이번에 대한축구협회가 받은 경고장에는 아시아축구연맹의 직인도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축구연맹 회장은 바레인의 에브라임 알칼리파인데 친중국 쪽 인사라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못지않게 일본에서도 이번 사태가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니칸스포츠는 대한민국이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을 통과해도 본선에 나서지 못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홍명보 감독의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등이 불투명해 문체부로부터 감사를 받고 있는데 피파는 정부가 관여했다는 이유로 징계할 가능성이 있다는 취지의 경고 공문을 보냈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일본 매체 풋볼 채널은 대한민국 축구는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스캔들에 흔들리고 있다. 피파가 이 문제에 정부가 개입함에 따라 대한축구협회에 경고문을 보냈다는 보도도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만약에 한국이 본선 진출이 무산되면 중국이 그 혜택을 입을 가능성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중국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월드컵 못 간다라는 주장입니다. 신태용의 인도네시아가 한국 대신에 출전할 수 있다며 한국과 신태용과의 아이러니 같은 소설을 쓰고 있는 정도입니다. 일본에서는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커 다이제스트는 홍명보 감독을 둘러싼 우스꽝스런 드라마로 팬들과 언론의 비판 의견이 넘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현재 피파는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지만 향후 상황에 따라 징계 조치가 내려질 수 있다. 전대미문의 감독 인사 스캔들은 어떻게 끝날까라며 재미있는 한국 축구의 드라마가 개봉박두라고 소개했습니다. 결국 축구협회가 피파의 경고장을 방패막이로 내세웠습니다. 문체부의 발표 이후 바로 피파는 대한축구협회의 지나친 외부 간섭을 받을 경우 제재가 내려질 수 있다는 취지의 경고 공문을 보냈다고 공개했습니다. 피파는 우리는 케이에프에이의 새 감독 선임과 관련한 문체부 감사에 대한 언론 보도와 구월 이십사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케이에프에이 임직원들에 대한 질의에 주목하고 있다면서 케이에프에이는 독립적으로 사무를 관리하고 제삼자의 부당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문체부의 발표 이후 이 공문을 공개하면서 문체부를 향해서 경고용이라는 뜻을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 축협은 지난달 삼십일에 국제축구연맹과 아시아축구연맹과 공동명의로 공문을 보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청문회의 현안 질의와 문체부의 감사를 지적하며 축구행정의 자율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내용이라고 강조해서 밝혔습니다. 결국 축구협회의 자율성을 건드리면 큰일 난다라고 공개적으로 강력하게 협박한 것입니다. 이제는 모두가 그럴 줄 알았다. 정말 놀고 있네라는 반응이 즉각 나올 정도입니다. 도리어 정몽규와 홍명보가 옛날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시대가 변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비난까지 받았습니다. 특히 박문성 해설위원은 정몽규와 홍명보는 이미 사실상 실리적 해임 상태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월드컵 예선 잘하고 본선 진출 후에 더 잘하면 사람들이 박수 쳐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멍청이들이라고 조롱했습니다. 현재 많은 축구 팬들은 문제를 일으킨 축구협회 정몽규와 홍명보가 책임져야 한다라고 비판합니다. 이제는 막장 축구협회가 피파의 경고장을 들이밀면서 우리는 건드리지 말아라라고 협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체부의 축구협회 감사 중간 발표는 잘못은 확인되었지만 감독 사퇴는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이제 홍명보는 십오일 이라크전을 마치고 가벼운 마음으로 유럽으로 떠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몽규가 국정감사에 나와서 다시 큰 곤욕을 치르고 망신을 당할 때 홍명보는 유럽 어느 도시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을 것이 확실합니다.
한국 축구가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실패한 지도자 홍명보에게 물린 채로 월드컵 예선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축구협회와 정몽규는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하지만 홍명보는 버티기 작전으로 연봉 삼십억 원의 봉사자리를 완벽하게 물었습니다. 한국 축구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개인 명예회복과 엄청난 수입까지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문체부는 이임생이 권한도 없으면서 추천을 했고 홍명보 선임 과정에 대한 기록도 일절 남기지 않은 잘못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감독 선임 과정에 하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축구협회의 책임을 물을 수는 있지만 처분과 조치를 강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감독 선임에 대한 후속 조치는 축구협회에게 자율적으로 맡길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율적인 조직이라는 이유입니다. 결국 축구협회에 자꾸 건드리면 국제축구연맹이 월드컵 진출을 막을 수 있다는 협박이 통한 것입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의 감독 선임은 엉망진창이라는 것이 일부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홍명보는 과정이 불법이고 엉망진창이더라도 일단 깔아뭉개고 버티면 성공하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동안 홍명보가 내일 모레 월드컵 예선이 코앞에 왔다. 나는 경기 준비하기 바쁘다라며 월드컵을 무기로 내세운 것이 연봉 삼십억 원 봉사 자리를 지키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연봉 삼십억 원을 받고 손흥민 등 황금세대를 손안에 넣고 자신의 십 년 전 불명예를 씻어보겠다고 나선 홍명보의 모습을 계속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한국 축구가 홍명보 개인의 명예회복용이거나 두둑한 연봉의 수입을 채워주는 도구가 된 꼴입니다. 한국 축구가 퇴보하고 누더기가 되어도 연봉은 따박받아 챙기게 된 홍명보입니다. 나중에는 또 다른 변명을 쏟아내면서 내 탓은 아니다라고 목소리를 높일 것이 확실한 홍명보입니다. 정몽규와 홍명보에게 인질로 잡혀버린 한국 축구를 빨리 정상으로 돌려야 합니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힘을 잃지 맙시다.